우리가 10월 한 달을 추수감사 주일도 있고 우리 교회는 한 달을 추수감사의 절기로 또 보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바뀌어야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감사를 회복해야 되는 또 중요한 까닭이 있습니다. 뒤에서 또 나눌 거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감사를 그냥 감사로 끝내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로 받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읽다 보면 성경에 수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그 인물들의 공통된 신앙이 있는데 바로 그 신앙이 감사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 풍부하고 무엇인가 성취가 되고 자기의 뜻대로 이루어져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많은 신앙의 인물들은 항상 모든 순간 모든 상황에 감사했습니다. 장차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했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했고, 이해되지 않아도 먼저 감사했고, 내 뜻과 달라도 주시지 않아도 감사했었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까닭은, 여러분, 감사는 조건이 아니라 감사는 하나님께 대한 나의 신뢰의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그 일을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다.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아니하신다. 여러분, 이것이 믿어지면은 내 상황이 어떠하든 감사가 고백되어지는 것입니다. 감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입술 가운데 항상 감사가 끊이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50편 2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그러니까 감사를 통하여 예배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를 고백하는 것은 예배이고 곧 그 감사의 예배가 하나님 보실 때는 항상 옳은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삶의 선택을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 무엇을 약속하셨냐면요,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예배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에 있어서 모든 삶의 순간에 최고의 정답은, 최고의 고백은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그리고 실패한 것 같아도, 낙심이 들어도 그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 최고의 선택, 바로 정답은 감사. 여러분, 그래서 감사하십시오. 뜻대로 안 돼도 감사하고, 내 생각과 달라도 감사하고, 그리고 실패한 것이 있어도 그래도 감사하고, 여러분, 그 감사가 하나님을 향한 예배입니다. 멀린 캐더러스 목사님이 계십니다. 어릴 때 가난하고 불우한 삶을 살았습니다. 강도짓도 자주 하고요. 군대를 갔는데 군대에서 탈영을 하고 강도짓을 합니다. 그래서 감옥에 갑니다. 그런데 인생에서 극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변화되어서 목사님이 됩니다. 그는 그가 만났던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책으로 펴냅니다. 그 책이 59개의 언어로 번역이 되어서 약 1900만 명에게 읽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목사님, 그렇게 목사님의 삶 가운데 놀랍게 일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임재의 비결은 무엇인가요? 그 목사님은 이 한 단어로 대답을 하였습니다. 오직 감사의 능력입니다. 그 목사님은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할 때 하나님이 자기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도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책을 읽다가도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떤 부모가 딸이 정신병원에 입원하여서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의 첫 마디가 이거였습니다. 그래도 감사하십시오. 어떤 부모는 아들이, 모범생이었던 아들이 갑자기 인생의 환멸을 느끼고 히피족이 되어서 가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어려워서 이 목사님께 찾아왔을 때 목사님의 첫 마디도 이거였습니다. 우리 함께 감사합시다. 도저히 책을 읽다가 이게 이해가 안 돼서 너무 목사님 막무가내가 아닌가 싶어서 좀 당황스러웠었습니다. 그런데 책을 읽다 보니까 그 목사님의 그 감사의 이유가 언급되었는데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대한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지만 우리가 그 상황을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로 받아들이기 전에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않으신다. 그러니까 지금 있는 이 상황도 하나님의 계획임을 인정할 때 그 다음 단계가 진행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주관하신다고 믿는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감사뿐이다.
그러니까 지금의 상황이 내 눈에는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낙심이 들고 슬프고 우울해도, 그런데 하나님께는 완벽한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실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있다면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감사뿐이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감사로 모든 상황과 모든 순간에 고백을 하면 정말로 그 시편 50편 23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에게 구원을 보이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도 감사하십시오. 지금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먼저 감사하십시오. 내게 주지 않은 것보다 내게 주신 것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내게 준 것이 내 뜻과는 달라도 그것을 이루실 하나님께는 놀라운 계획과 놀라운 묘수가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 지금의 상황을 낭비하지 마시고 불평하지 마시고 먼저 감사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10월 한 달을 말씀을 들으면서 그렇게 우리의 감사를 일깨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감사해야지. 마음을 지켜서 그래도 주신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감사할 때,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로 기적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경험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문제가 하나 있죠. 이 감사가 우리의 마음속에 머물지 않고 우리의 입 밖으로 터져 나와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에는 항상 이 감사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이 감사가 올라오다가도 그 장애물에 가로막히면 입 밖으로 나오지 않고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 장애물이 무엇일까요? 오늘은 딱 두 가지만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염려입니다. 미래에 대한 염려, 불안, 두려움, 그리고 경제에 대한 두려움, 특별히 돈에 대한 염려입니다. 얼마 전에 믿지 못할 뉴스 제목을 하나 보았습니다. 이게 정말 뉴스 제목이 맞나? 몇 번을 확인했었습니다. 그 제목이 이렇습니다. 돈 걱정이 얼마나 심했길래 갑자기 못 걷게 된 여자. 돈 걱정하다가 못 걷게 되었다는 거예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영국에 살고 있었던 한 여성이 어느 날 갑자기 사지가 떨리고 어지럽고 편두통이 생겼습니다. 잠시 쉬면 괜찮겠지 했는데 다음날 되니까 말도 안 나오고 걸을 수조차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실려갔었습니다. 병원에서 한 달 동안 입원하면서 모든 필요한 검사를 다 했습니다. MRI, CT, 뇌파 검사, 모든 검사를 다 했지만 뇌에 어떠한 손상이 있거나 질병이 있는 것은 아니었었습니다. 근데 의사들이 이 진단을 이렇게 내립니다. 어떻게 진단을 내렸냐면, 기능성 신경학적 장애. 그러니까 이 기능성 신경학적 장애란 한마디로 뇌에 이상이 없는데 뇌가 기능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뇌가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 뇌가 다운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많이 뇌가 이 부담을 받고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몸의 신체의 기능과 이 원활하게 소통을 해야 움직일 수 있는데 그 소통이 막히게 되고 기능하지 못하게 되었다고 진단을 내린 것입니다. 그녀가 나중에 좀 회복되었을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습니까? 그녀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랫동안 돈 문제로 걱정이 심했습니다. 그로 인해 우울증도 앓게 되었습니다. 낮이나 밤이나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 어떻게 돈 때문에 자유할 수 있을까? 그 고민을 하다 보니까 자기의 몸이 이렇게 망가졌다라고 그녀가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 돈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너무나 많은 고민과 너무나 많은 걱정을 하다 보면 우리도 몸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염려를 조금 내려놓으십시오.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가 염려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있느냐? 없지 않느냐? 내일의 염려까지 오늘 끌어와서 염려하지 말고 내일의 염려는 내일이 하게 하라. 무슨 말이냐면은 내일 그때 가서 상황을 보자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으셨는지, 밤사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니까 염려를 좀 제발 좀 그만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기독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염려가 너무나 많습니다. 특별히 이 돈 문제에 대한 염려를 너무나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돈 걱정을 너무나 많이 하는 사람은 신앙도 열매 맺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가지 밭의 비유를 하시죠. 씨를 뿌립니다. 어떤 데는 돌밭에, 어떤 데는 길가에, 어떤 데는 그 가시떨기 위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또 좋은 밭에 떨어지죠. 밭은 우리의 마음이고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른 것들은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러려니 합니다. 근데 가장 안타까운 밭이 있습니다. 바로 가시 밭에 떨어진 말씀입니다. 맨 처음에는 그 말씀의 씨앗이 잘 자랍니다. 뿌리도 내리고 줄기도 잘 올라옵니다. 이제 조금만 더 자라면 꽃이 피고 조금만 더 자라면 열매를 맺는데 이 그만 가시의 기운에 털썩 막혀서 더 이상 올라갈 수도 자라지도 못합니다. 여러분, 그 가시 기운이 뭐라 말씀하시냐면은 바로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라고 합니다. 염려가 많은 사람은 믿음의 뿌리도 잘 내립니다. 그리고 신앙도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항상 열매 맺을 때 염려하다가 열매를 못 맺고 돈 때문에 걱정하다가 꽃을 못 피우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이유가 있습니다. 돈 걱정을 많이 하다 보면은 모든 것을 결정하고 선택하게 될 때 그 돈이 1순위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겉으로 볼 때는 신앙인처럼 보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교회를 잘 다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항상 그 사람은 무엇인가를 선택할 때 돈입니다. 내게 유익이 있나 없나, 그 돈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평생 돈을 섬겼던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도 없고 항상 신앙이 꽃도 피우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게다가 우리가 돈 걱정을 많이 하면은 좋은 것이 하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돈 걱정을 많이 한다고 형편이 나아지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돈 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이 놓치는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통하여 같이 보겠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네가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가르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시고 주리게 하시고 가난하게 하셔서 반드시 가르칠 것이 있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그들을 주리게 하셨습니다. 만나를 먹이시고 낮추시고 가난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 그렇게 굶주린 상황 가운데 있는 이 백성들 하루하루 어떻게 사나, 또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해 가나 막막했는데 그들이 광야 생활을 그래도 잘 살아갑니다. 까닭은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지속적으로 말씀을 흘려주시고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면 먹을 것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면 구름이 이동하고, 그러니까 그들의 삶이 먹을 것이 많아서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먹을 것이 없어서 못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공급되어지고 들려오면은 그 광야의 길을 인도함 받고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내 인생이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은 내 삶에 먹을 것이 많고 소유가 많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오면 내 인생은 앞으로 나아가는 거구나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일부러 주리게 하시고 일부러 낮추신 것입니다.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두게 하기 위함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육신의 것만 쫓고 달라고 구하면은 우리의 인생에 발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하니 항상 잘못된 오답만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인생의 가르침이, 그 하나님의 광야 수업이 계속 반복될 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염려가 생기면, 또 결핍이 생기면, 우리를 낮추시고 가난하게 되면 우리는 그때 정답을 골라야 됩니다. 그 정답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의 말씀을 우리 화면을 통하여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 말고 미리 감사해라. 염려와 불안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게 두지 말고 우리가 먼저 미리 하나님께 감사할 때, 거기 보십시오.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세상은 알 수 없고 세상은 따라올 수 없는 하나님의 기가 막힌 지혜와 타이밍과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 삶에 임하여서 우리를 평안으로 인도하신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염려를 그쳐야 될 이유입니다. 염려 100번 하는 것보다 한 번의 감사가 훨씬 더 낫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오늘 염려를 멈추고 하나님, 제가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교회 나올 수 있는 것, 가족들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것, 오늘 밥을 먹을 수 있는 것, 걸을 수 있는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먼저 감사를 고백할 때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여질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의 감사를 방해하는 것은 바로 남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이 비교가 얼마나 한 사람의 인생에 치명적인지, 그리고 한 사람의 인생을 얼마나 망가뜨릴 수 있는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사울의 뛰어난 부하였었습니다. 그처럼 충성스러운 부하는 없었습니다. 다윗만 전쟁에 앞세우고 나아가면 모든 전쟁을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 다윗이 얼마나 귀한 보배입니까? 그런데 사울이 이 다윗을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를 죽이지 못해서 안달이 납니다. 그런데 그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한마디 때문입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람들이 사울과 다윗을 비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와, 다윗보다 사울보다 다윗이 더욱더 훌륭하네. 사울의 공로는 이만큼인데 다윗의 공로는 이만큼이구나. 그 비교의 소리를 계속 듣다 보니 사울의 인생이 망가져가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복을 받은 사람이 사울왕이었습니다. 초대 왕도 사울이었고요.
그 미미한 지파에서 왕이 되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요. 그 당시 나라에서 가장 높은 부귀영화가 사울 왕의 것이었는데 그 시기심과 질투에 얽매여서 그는 평생 동안 한 사람을 죽이는데 안달난 그러한 사람으로 인생을 허무하게 허비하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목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비교는 사람을 망치는 가장 최악의 지름길입니다. 내 자신을 망치는 지름길은 자꾸 나를 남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외모를 비교하고 스펙을 비교하고 연봉을 비교하고 가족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삶이 점점점 우울해지고 망가집니다. 여러분, 자식을 망치고 싶으면 자식을 친구와 계속 비교하는 것입니다. 쟤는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는데 너는 왜 못하니? 여러분, 남편을 망치는 방법, 아내를 망치는 방법도 쉽습니다. 그 사람을 비교하기만 하면은 그 사람의 인생이 이렇게 힘없이 망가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에 그런 시대를 살고 있죠. 우리를 정말로 모든 시대에 우리는 전부 다 비교를 당합니다. 연봉도 직장도 타는 차도 살고 있는 아파트도 전부 다 우리는 비교의 대상으로 올려놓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의식주의 수준은 조선시대의 왕보다도 우리가 더욱더 뛰어난 의식주의 삶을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과거에 비해서 월등히 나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만족하지 못하고 우울감과 불행함은 더욱더 커져갔다라고 합니다. 이전에 행복 지수를 조사할 때 항상 빠지지 않고 1, 2위를 다투는 나라가 있었는데 바로 부탄이라는 나라입니다. 나라도 굉장히 작고 가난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부탄이라는 나라가 요즘에 행복 지수를 조사해 보니까 100위권 밖으로 밀려났다라고 합니다. 도대체 이유가 뭘까 봤더니 바로 이 부탄의 국민들이 인터넷과 핸드폰으로 SNS를 하면서부터 그렇게 행복 지수가 점점점 떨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나는 이러한 곳에 사는데 저 사람들은 이러한 곳에 살고 있구나. 내가 먹는 것은 이것인데 저 사람들은 이렇게 부유하게 먹는구나. 나는 정말로 초라한데 저 사람들은 정말로 뭔가 행복하게 사는 것 같구나. 그렇게 끊임없이 인터넷과 SNS로 비교하다 보니까 그들의 삶이 만족이 없고 불행하고 그렇게 행복 지수도 떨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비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 비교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우리의 시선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평가에 우리의 시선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내 자신의 평가에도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나를 가장 잘 안다고 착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작은 일 하나에 마음이 무너지면 내 자신의 평가를 얼마나 부정적으로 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나를 정확히 평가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 자신이 나를 정확히 평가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사람들의 기준에 맞춰서 살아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면 누가 나를 가장 정확히 파악할 수 있을까요? 바로 나를 지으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가장 잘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가장 잘 사랑하시고 내 인생에 대한 모든 계획도 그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평가는 누구에게 받아야 되냐면은 바로 그 하나님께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마주할 때 우리에게 오는 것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하나님께 대한 신뢰입니다. 하나님이 믿어지면 지금의 상황이 이해가 됩니다. 지금 나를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내버려 두신 이유가 있겠지. 지금 내게 이렇게 작은 것을 주신 까닭이 있겠지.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게 이러한 것을 주신 까닭은 하나님만 아시지만 그래도 합당한 이유가 있겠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면은 내가 갖고 있는 지극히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139편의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은 이 시편에서 자신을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그렇게 말하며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편을 썼는데 그는 이렇게 감탄을 합니다. 14절에 보시면 139편 14절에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자신의 인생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와, 하나님 진짜 기이하시네. 진짜 놀랍게 일하시네. 다윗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방법을 찬양하며 감탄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17절과 18절에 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다윗이 지금 반복적으로 감탄하며 고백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생각이 놀랍다. 하나님의 수가 바다의 모래보다도 많다라고 계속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왜 이렇게 놀랐을까요? 다윗의 형편이 살만하고 다윗이 왕위에 오를 만한 조건이 갖추어져 있으면 다윗은 놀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니까요. 그런데 다윗이 놀라면서 하나님을 감탄할 수 있는 까닭은 어떻게 이런 상황에 있는 나를 왕으로 인도하셨지? 어떻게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셨지? 그 문제는 정말로 해결책이 없을 것처럼 보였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셨지? 자신은 이해할 수도 없고 자신은 따라갈 수도 없고 자신은 정말로 헤아릴 수 없는 그 바다의 모래보다 수많은 하나님의 방법과 계획이 자기의 삶을 여기까지 인도했다라는 것을 다윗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윗은 모든 순간에 할 것이 하나님께 대한 감사밖에 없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이지. 우리 하나님께는 다 방법이 있지. 다윗이 하나님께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 삶이 지금 이렇지만 하나님은 제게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지요. 하나님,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것이 너무나 작고 초라하지만 이것도 하나님의 수 속에, 하나님의 방법 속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다윗이 말하다 보면 할 수 있는 것은 감사밖에 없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이해되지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 모든 순간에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는 겸손케 하시는 하나님께 대하여 감사하고, 실패 속에서는 그것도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로 승화시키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람의 배신 속에서는 역시 믿을 분은 우리 신실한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하는 하나님께 대한 더욱더 확실한 신뢰의 순간이 되게 하는, 정말로 모든 순간에 다윗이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했더니 자신의 삶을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여러분 다윗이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 길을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나를 가장 잘 아시는 그 하나님이 내게 이 상황과 이 환경과 이 선물을 주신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나를 겸손하게 하시거나, 아니면 그것조차도 나를 연단케 하시거나, 아니면 이것을 통하여 놀랍게 하나님의 일을 반전시키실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지 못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감사를 하게 되면 우리는 내일도 감사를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모든 순간에 놀랍게 우리 삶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또다시 감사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입술을 잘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해되지 않는 것이 많고 왜 하필 나에게 이런 것을 주셨나? 왜 내 건강을 이렇게 남겨두셨나? 우리가 정말로 할 말이 많지만 하나님, 입술을 닫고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의 고백을 드립니다. 하나님, 귀하게 예배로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 모든 성도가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